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티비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아주 어, 중요한 주제로 여러분들께 에, 같이 정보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어, 세계 패권 경쟁, 미국과 중국이 패권 경쟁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 미중 대립 속에서 북한은 지금 바짝 이 중국에 밀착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대한민국, 한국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국도 중국에 붙어야 될까요? 아니면은 미국 편에 서야 될까요? 지금 상황 알려드리겠습니다. 격화되는 미중 대립입니다. 선택을 강요하는 미국이죠. 자, 키스 클라크 미 국무부 경제 담당 차관이 반중 경제 블록 구상인 경제번영 네트워크의 한국 동참을 다시 한번 촉구했다. 클라크 차관은 한국이 이피엔이나 화웨이 제재 등에 동참해서 중국이 보복에 나설 경우에 미국은 한국을 돕기 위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돼 있다라고 강조했다. 그는 전 세계가 중국의 위협과 보복에 맞서기 위해 일어서야 한다라며 중국의 홍콩 통제 강화, 인도와의 국경 분쟁, 남중국해에서의 영향력 확대 등을 예시로 제시했다 라고 보도가 나왔죠. 자, 그러니까 화웨이 제재 이런 데 좀 동참해서 혹시 만약에 그로 인해서 중국이 경제보복 또는 다른 분야에서 보복을 하면 미국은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한국을 지켜주겠다. 이제 이 말을 하는 것인데, 그렇게 이제 이 반중 네트워크에 좀 동참하라. 이제 이렇게 강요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강요가 정말 우리는 여기에 들어가서는 안 되는 어, 그런 것인지 여러분들 뭐 생각은 많이 또 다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상황에서 또 역시 이제 계속 어, 선택을 강요하고 있는 미국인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이 중국은 굉장히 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감춰왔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중국도 이제는 더 이상 감출 수 없다. 또 이제는 좀 우리도 자신 있다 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지 중국 관영 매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바로 유월 이십이일 보도를 했고 유월 이십삼일 날 이 보고서가 발간이 됐는데요. 보시겠습니다. 중국과 미국의 대립과 군사관계 악화로 인해 충돌 위험이 현저히 커졌다는 것은 분명하다. 미국은 많은 병력을 전진 배치하고 군사동맹을 강화했으며 중국을 겨냥한 도발 행위를 집중적으로 벌였기 때문에 중국은 주권을 수호하기 위해 국방 예산을 늘리고 군사력을 증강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사실이다. 분쟁 격화는 지역 내 다른 국가들이 원하지 않은 일이지만 중국과 미국 사이에 군사적 충돌이 발생하면 어쩔 수 없이 어느 한쪽을 선택해야만 할 것이다 라고 어, 중국의 국책연구기관 남중국해 연구소가 보고서를 냈어요. 이걸 이제 환구시보가 보도를 했는데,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중국 이제 자신 있다. 또는 이 충돌을 이제 더 이상 어, 감출 수 없다. 또 충돌을 피할 수 없다. 이제 이런 상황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충돌하면 이 주변국들, 미국이냐 중국이냐 어느 한쪽에 설 수밖에 없다. 그거 선택해야 된다. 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택해야죠. 우리 어떻게 선택해야 됩니까? 이런 상황에서 중국에 밀착하고 있는 북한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대미 비난 공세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뭐 원래 뭐 북한이야 뭐 대미 비난 공세 하지만 제가 여기 적어놓은 것은 중국과의 문제에 있어서 북한이 한 수 거들어서 어 중국 편을 들어서 미국을 비난하는 그런 행위예요. 폼페이오의 중국 비난은 사회주의를 영도하는 중국 공산당의 영도를 악랄하게 걸고든 것이다 라고 노동당 국제부 어, 담화에서 유월 사일 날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유월 삼일 날 조선중앙통신은 중국을 현존하는 위협이라는 폼페이오의 주장은 망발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유월 이일 날 또 역시 조선중앙통신은 이 플로이드 사태에서의 미국 경찰들의 진압하는 어, 어떤 모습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기마경찰의 말발굽 세례, 저것이 미국의 자유와 민주주의다 라고 하면서 미국이 막 이렇게 세게 억압하고 한다. 우리는 양반이지 않느냐 이러고 있는데 정말 참 황당한 소리죠. 그리고 이제 어, 박상학 대표 같은 어, 이런 탈북자 단체들에서 대북 전단지를 날리는 어, 이런 것을 보고 미제가 곳곳에 돈을 뿌려 전쟁 불씨를 날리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어, 뭐 박상학 대표의 자유 어, 북한 운동연합이라든지 이런 여러 그 대북 전단지를 보내는 이런 단체들, 사실은 미 국무부 어, 경제 지원으로 어, 사실 그렇게 하고 있는 건 뭐 다 공공연히 알려진 사실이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어, 북한 방송, 뭐 자유 북한 방송이나 이런 여러 어, 북한 대북 방송들 다 그것도 대부분 미 국무부에서 자금 지원을 해서 운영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또 대만의 반중 언론인 에포크 타임즈, 엔디티비 이런 것들도 역시 미 국무부가 자금 지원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거 다 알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 전부 다 미제가 돈을 뿌려가지고 전쟁 불씨를 날리고 있는 거야 라고 이제 비난한 겁니다. 이건 이제 대북 심리전 공작 그리고 대중 심리전 공작 다 있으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북한은 딱 이제 중국에 달라붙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개성공단을 버리고 신의주 공단을 조성하고 있다 라고 유월 이십삼일 날 케이비에스가 보도를 했는데, 물론 이 보도 내용을 보면 아주 소규모, 어, 소규모, 개성공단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소규모인데 이것이 이제 앞으로도 확대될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지적하는 거예요.
신압록강 대교와 일본 국도를 연결하는 도로는 두 달 만에 아스팔트 포장까지 모두 마쳤고 바이러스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북한은 두 달째 공사를 이어가고 있다. 북한이 이처럼 공사를 서두르는 이유는 신압록강 대교 개통에 거는 기대가 크기 때문이다. 북한은 이곳에 세관과 일 제곱킬로미터 규모로 수출입 가공단지를 조성한다는 계획이다. 북한은 이곳에서 중국에서 들여온 원자재를 가공한 뒤에 다시 중국으로 완제품을 수출하는 방식의 가공단지를 지난해 시월부터 추진하고 있다. 올해까지 기반 공사를 마무리할 예정이다. 북한은 접경지역 조중 합작기업보다 북한 종업원들의 인건비가 오분의 일에 불과하다는 점을 홍보하며 중국 기업의 호응을 기대하고 있다. 라고 이제 케이비에스가 이렇게 보도를 하는데, 물론 이 케이비에스의 보도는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뭐 일 제곱킬로미터, 어, 따지고 보면 한 삼천 평 정도밖에 안 됩니다. 별거 아니죠. 어, 그래서 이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케이비에스가 개성공단 지금 사라져서 이제 완전히 사라지고 지금 이 우리가 어, 남북관계 잘 못해서 어, 북한하고 자꾸 이렇게 하니까 미국의 제재로 인해서 북한하고 자꾸 이렇게 에, 등지고 있으니까 북한이 우리 버리고 지금 차라리 중국에 가니까 오히려 그 손해 아니냐. 그래서 남북관계 잘해서 개성공단 다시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여건 조성을 위한 이런 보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동의하는 것은 이 신의주 공단이 지금은 비록 일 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한 그냥 뭐 초소형이지만 이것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과거에 황금평에다가 어, 이 자유단지를 만들려고 했다가 실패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이제 이 단둥, 단둥이 이렇게 좀 반, 마치 강의 반도처럼, 반도처럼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어요. 지도를 보면. 그래서 압록강이 아주 크게 이렇게 내려, 굵게 내려오다가 단둥 앞에서 이렇게 좁게, 폭이 좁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폭이 좁아지니까 다리를 놓지요. 어, 이렇게 되는 것이 단둥인데, 기존에 이제 압록강, 어, 대교가 있죠. 그걸, 어, 중국에서는 조중우호교 뭐 이렇게 해놨던데, 거기에다가 신압록강 대교를 만들고 있는데, 이것으로 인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물류가 활성화되고, 어, 여기에다가, 어, 가공단지를 만든다. 그런데 이게 이제 확대되면 어떡할 거냐, 이제 이런 것이죠. 확대될 가능성 있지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우려해야 되는 거 아니냐. 북한 지금 봐. 지난번에 황금평은 그냥 서로 간에 그렇게 쪽 났는데 지금 이거는, 어, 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완전히 지금 줄서기 지금 중국이 하고 있다 라는 것이죠. 그 줄서기를 한 대가가 북한은 지금 제대로 받고 있는 겁니다.
이 북한의 구애에 대한 시진핑의 화답이죠. 자, 알에프에이가 보도를 했는데 중국이 북한에 대규모 식량 지원을 약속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중국산 쌀과 옥수수를 실은 선박들이 연일 단둥항에서 북한 남포항으로 향하고 있다는 소식이다. 옥수수와 쌀을 배에 실는 작업은 주로 야밤에 진행되는데 식량을 적재한 선박은 남포항을 향해 출항한 지 사흘 만에 단둥으로 돌아온다. 여러 척의 선박들이 매일 밤 교대로 식량을 실어 나르기 때문에 상선 작업에 선발된 인력은 매일 밤 항구에 나간다. 단둥항에서 많은 양의 식량이 북한으로 유입되고 있으며 이는 만성적인 식량 부족에다가 바이러스 사태까지 겹쳐 식량난에 처한 북한을 중국이 식량을 보내 돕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작년 이천십구 년 어, 초에 유엔 식량기구 사무총장이 대한민국을 방문해서 북한에 올해 칠십만 톤 이상의 쌀이 식량이 부족할 거니까 도와줘야 된다. 어, 이렇게 됐었죠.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구십사 년부터 시작된 구십사 년부터 시작된 이 고난의 행군 시기에 당시 북한이 부족했던 식량이 일 년에 육십만 톤, 어, 정도 어간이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물론 뭐 백육십만 톤 이렇게 부족하기도 했지만 그때 이제 한국이 백만 톤 지원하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어, 했고 어떨 때는 삼십만 톤이 남았던 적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삼백만 명이 죽었죠. 그 구십 년대. 그러니까 이제 북한 큰일 났어. 이렇게 해서 작년에 뭐 쌀 오만 톤 갖다 준다. 어, 그것도 최고급 쌀로 갖다 준다. 뭐 이런, 어, 있었는데 북한이 웃기지 마 하고 안 받아버렸죠. 왜냐? 바로 시진핑 이 중국 주석이 백만 톤을 줘버렸기 때문입니다. 칠십이만 톤 모자란다는데 백만 톤 줘버렸으니까 이건 뭐 우리한테 그럼 삼십만 톤 남는 건데 우리한테 오만 톤 받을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앓는 소리 또 숙이는 소리 해가면서 어, 많은 돈도 아니고 오만 톤인데. 예, 그런데 올해도 역시 여러 가지 어떤 기상 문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식량이 부족하겠죠. 특히나 지금 북한은 전방 지역에 군사 대비태세 강도를 올리면서 거의 뭐 농사 안 짓고 지금 뭐 전쟁 분위기 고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런 상황에서 전쟁 분위기를 고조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중국의 식량 지원을 해주기 때문이에요. 올해도 역시 육십만 톤의 쌀을 지원하고 이십만 톤의 옥수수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지금 단둥에서부터 남포까지 계속 지금 배가 왔다 갔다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식량을 이렇게 싣고 있는 배가 육십만 톤, 정말 어마어마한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 오천만 국민이 일 년에 먹는 쌀의 총량이 육십이만 톤이니까 얼마나 많이 지금 주는 겁니까? 이렇게 지금 중국이 북한에 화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군사적으로는 또 이렇죠. 제가 어, 어제 데일리 디펜스를 어, 안보 브리핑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중국의 군함이 우리 대한해협 부산 앞바다를 지나다가 우리 그 초계함 광명함하고 어, 조우를 해서 광명함이 더 들어오지 마, 여기 더 들어오면 우리 영해야, 나가. 그러니까 이제 또 어, 일본에서 소해함이 와가지고 여기 오른쪽으로 꺾으면 우리 영해야, 나가. 우리 영해로 이미 넌 들어왔어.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서까지도 들어갔습니다. 왜냐? 부산 앞에 바로 이 해군작전사령부 바로 옆에 주한미군 미 해군 팔 부두, 거기에 도대체 뭐가 지금 들락날락거리는지 이거 지금 보고 싶거든요. 또 팔 부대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이 부산, 이 부산항 앞에 가면은 수많은 외항선들이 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이제 들어가야 될 시기를, 순서를 기다리고 있어요. 마치 어 우리 고속도로 그 매표소 또 이 요금소에 가면은 병목 현상 생겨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차가 밀려 있고, 이런 상황처럼 부산항 같은 이런 데 가면 앞에 배들이 셀 수도 없이 이렇게 병목 현상처럼 대기하고 있고 한 대씩 한 대씩 들어갑니다. 자기 순서 다서 이제 짐 다 내리면은 나오면은 한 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지나가면서 뭐가 있는지 좀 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그 전날 정찰기 보내서 동해상에 뭐가 지금 미군 전력들이 뭐가 들어와 있는지, 일본 해상자위대는 어떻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지 이거 봐주고 있다는 것이죠. 또 내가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니들 함부로 들어오면 우리 다 알 거야, 함부로 들어오지 마 라는 또 억제력이죠. 이렇게 지금 군사적으로도 중국이 북한에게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게 해야 되냐. 대한민국 정말 큰일 아닙니까? 뭐 중국하고 북한하고 그러든지 말든지 이제 중요한 건 우린데, 여기에 대해서 정말 동시다발적으로 미국의 아주 정관계 또 학계 유명한 분들이 이렇게 우려를 합니다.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데이비드 스틸웰 미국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최근 주미 한국 대사가 한국이 이제 선택을 강요받는 국가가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국가라고 말했는데, 한국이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한다면 그것이 옳은 선택이다. 참 좋은 말이죠. 일본이, 저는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일본에서 미국에게 no라고 할 수 있는 나라가 되자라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난리가 났었죠. 그때 뭐 일본 소니가 뭐 미국의 최고급, 최고의 그 음향회사 사버리고, 어, 뭐 미국, 일본이 록펠러 센터 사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이야, 지금 뭐 미국 이제 끝났구나 라는 생각이 저희들 대학 다닐 때 있었어요. 그런데 미국에게 no라고 하는 나라가 되자 한 그때부터 일본이 미국에게 두들겨 맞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박살났죠. 그때 저희 대학 다닐 때 일본의 국민소, 일 인당 국민소득이 미국 국민들의 일 점 육 배였어요. 지금은 미국이 일본 국민소득의 일 점 팔 배입니다. 완전히 역전됐죠. 일본은 그대로인데 미국은 두 배 이상이 뛰어버렸으니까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뭐 그러거나 말거나 또 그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하라 이겁니다. 뭐 미국에게 no라고 하고 또 뭐 선택할 수 있고 그거 좋다 이거야. 그런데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해라. 니들 자유민주주의 국가 아니냐라고 어 현재 차관보가, 국무부 차관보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죽하면 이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자, 두 번째, 빅터 차, 아주 유명한 분이죠. 미국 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한국 석좌인데 이분은 미국과 중국이 한국에 상반된 입장을 취하라고 요구한 열 건의 사례를 살펴봤는데 그중 한국이 미국의 입장을 실제로 완전히 받아들인 것은 단 한 건뿐이고 다른 것은 얼버무리거나 실제로 중국의 입장에 서 있다. 이는 동맹 운영자들 측면에서 우리의 관점에서 볼 때 우려해야 할 사항이다. 미국이 이제 화웨이 제재 동참해라, 대중, 어, 경제 블록에 동참해라, 또, 어, 홍콩 문제에 대해서 또 적극적으로 개입해라, 남중국해 문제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군함 한 척 보내달라, 어, 또 이제 대만을, 어, 그 더블유에이치오에 그 게스트로 넣는데 또 찬성해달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요구를 했는데 열 개를 요구했는데 하나만 들어줬다 이거예요. 나머지는 얼버무리고 어떤 면에서 보면, 어, 중국 편을 들었다 라고 빅터 차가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우려스러운 이야기다. 정말 정말 우려스러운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빈센트 브룩스 전 한미연합사령관, 바로 직전 한미연합사령관인데, 저는 뭐 이분과 하는 뭐 세미나나 회의나 이런 데 여러 번 참석해 봤습니다만은 굉장히 정무적인 사람이었어요. 정말 이천십칠 년에 진짜로 전쟁을 할 뻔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빈센트 브룩스는 지금 돌이켜보면 자기는 전쟁 준비 다 해놨던 시기였지만은 어, 이런 그 대외적으로 할 때는 절대 전쟁 없다. 전쟁하면 큰일 난다. 뭐 무슨 말이냐? 웬 전쟁이냐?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정무적으로 어, 이 한미연합사령관을 했던 사람인데 이제 이 현역 생활 끝나고 이제 예비역이 되니까 하고 싶은 말 하는 겁니다. 미국은 많은 동맹이 있다. 하지만 한국은 한국뿐이다. 한국의 동맹은 중국이 아니라 미국이다. 한미동맹을 한중관계보다 우위에 두는 것이 현명하다. 자, 한미연합사령관을 했던 사람이 한국의 동맹은 중국이 아니라 미국이다. 정신 차려라 라고 할 정도면 자기가 이 이 년 동안 한미연합사령관을 하면서 한국이 오죽했으면 이런 소리를 하겠냐 이겁니다. 얼마나 중국 편을 들고 하는 걸 봤으면 니들 동맹은 중국이 아니고 한국, 미국이야. 정신 차려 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자, 지금 이 방송을 드리는 오늘은 바로 칠십 년 전 육이오 전쟁이 발생하기 하루 전날이었습니다. 육이오 칠십 주년이에요.
정말 이 우리는 중국, 중공 때문에 통일을 못했습니다. 바로 압록강까지 갔다가 중공군의 포위로, 즉 개입으로 다 포위가 되고 어, 완전히 포위 섬멸되는 이 과정, 그리고는 이제 일사후퇴 거쳐서 다시 서울 남쪽으로 밀리고, 그렇게 해서 정말 삼 개월 만에 끝날 뻔했던 전쟁이 육 개월 만에 끝날 뻔했던 전쟁이 무려 그때부터, 그때부터 이 년 반이나 끌었습니다. 그러면서 엄청난 희생을 냈던 게 바로 중국 때문이었죠. 중국 아니었으면 우리는 통일됐죠. 그런데 우리 아직도 중국을 찬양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놀랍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미 하원에서 유월 이십이일 날, 바로 이제 이틀 전이죠. We Go Together Act라는 법안이 결의됐습니다. 가결됐습니다. 이게 뭐냐? We Go Together. 이게 같이 갑시다. 이것도 한미동맹의 구호 아닙니까? 한미동맹법이에요. 그래서 이 미 하원에서 결의가 됐는데 이건 한미동맹을 수정하고 철회, 동맹을 해체하려면은 의회 승인을 받아라 라는 거예요. 뭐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 이제 이 고립주의를 표방하고 하니까 걱정이 됐던 부분도 있을 것이고, 또 한국의 외교 행태 보니까 이것도 애매하고 하니까 이제 오죽 걱정되면은 하원에서 We Go Together Act. 그래서 한미동맹 철회 수정 우리 의회 승인 받아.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 또는 감축 하려면은 의회에 통보하고 양해받아. 이건 이제 승인이 아니에요. 양해받아. 이렇게 미 하원이 움직였어요. 정말 우리 친구는 누구인지 육이오 하루 전날 칠십 주년 우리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됩니다. We go together. 같이 갑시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